대한민국은 바야흐로 트롯 대항해 시대를 지나 트롯 공화국의 정점에 서 있다. 안방극장을 점령한 수많은 오디션 프로그램들 사이에서 시청자들이 가장 갈구하는 가치는 단 하나, 바로 공정성이라는 시대적 정의다. 하지만 최근 MBN 현역가왕 시즌3이 보여주는 행태는 이러한 기대를 처참히 짓밟고 있다. 시청률이라는 거대한 괴물에 영혼을 판 제작진은 출연진의 피땀 어린 노력을 기만하고 자극적인 서사와 논란만을 쫓는 폭주를 거듭하고 있다. 지금 안방극장은 단순한 아쉬움을 넘어선 거대한 분노로 들끓고 있다. 1. 시청률의 노예가 된 MBN. 공정성은 이미 쓰레기통으로. 현역가왕 3은 출범 당시 대한민국 최고의 현역 가수들이 펼치는 진검승부를 표방하며 화려하게 닻을 올렸다. 하지만 회차가 거듭될수록 본질인 음악적 실력은 뒷전으로 밀려나고 제작진의 입맛에 맞춘 짜여진 각본이 판을 치고 있다는 의혹이 짙어지고 있다. 특히 시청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것은 실력 있는 가수를 오직 시청률 견인을 위한 소모품이자 도구로 취급하는 비인도적인 방식이다. 제작진은 오직 화제성만을 위해 도덕적 결함이 있는 출연자를 끝까지 보호하며 방송에 노출시켰고, 그 과정에서 묵묵히 제자리를 지키던 다른 출연자들에게 치명적인 내상을 입혔다. 이것이 진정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현역 가수를 뽑는 무대인지, 아니면 자극적인 소재로 시청자를 낚는 막장 예능의 연장선인지 묻지 않을 수 없다. 강혜연의 눈물 불륜 스캔들의 방패막이가 된 비극. 가장 충격적이고도 가슴 아픈 사건은 트롯 다람쥐 강혜연의 탈락 과정이다. 2. 걸그룹 베스티 시절부터 탄착군이 형성된 탄탄한 기본기를 보여준 강혜연은 트롯 전향 후에도 독보적인 음색과 상큼한 무대 매너로 대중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왔다. 그런 그녀가 1대1 데스매치라는 절체절명의 순간에 만난 상대는 하필이면 심각한 사생활 논란의 중심에 선 인물이었다. 방송가의 최소한의 도덕적 마지노선이 살아있었다면 제작진은 해당 논란이 공론화된 시점에서 출연자의 분량을 대폭 편집하거나 하차를 권고했어야 마땅하다. 과거 TV조선 미스트롯 2가 학폭 논란이 불거진 진달래를 즉각 하차시키며 단호하게 대처했던 전례와 비교하면 MBN의 이번 처사는 그야말로 내로남불의 정점이자 도덕적 해이의 극치다. 제작진은 오히려 논란의 출연자를 전면에 내세워 노이즈 마케팅의 불씨로 삼았고, 그 결과 강혜연의 혼신을 다한 무대는 자극적인 스캔들의 배경음악 정도로 전락해버렸다. 실력이 아닌 논란에 밀려 무대 뒤로 사라진 강혜연이 흘린 눈물은 단순한 탈락의 아쉬움이 아니라 거대 방송 권력의 횡포에 찢겨나간 예술가의 피눈물이었다. 빈서양의 석연치 않은 하차 팬심을 조롱한 제작진의 보이지 않는 손공정성 잔혹사는 여기서 끝이 아니다. 3. 압도적인 대국민 투표 1위를 기록하며 사실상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던 빈서양의 준결승 탈락은 시청자들을 경악케 했다. 제작진이 내놓은 명분은 독감 등 건강상의 이유였다. 하지만 과연 시청자들이 이 빈약한 해명을 곧이곧대로 믿을 수 있겠는가? 빈서양은 최악의 컨디션 속에서도 무대에 오르겠다는 강한 의지를 피력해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은 그녀의 간절함을 외면한 채 마치 사전에 계획된 수순처럼 그녀를 탈락의 길로 몰아넣었다. 더욱 분노를 유발하는 점은 다른 특혜 대상 가수들에게 보여준 제작진의 이중잣대다. 이미 기성 가수로 탄탄한 입지를 다진 린 같은 출연자가 무대 위에서 가사를 통째로 잊어버리는 치명적인 실수를 범했을 때 심사위원과 제작진은 인간미와 예술적 감성이라는 미명 아래 관대한 점수를 퍼부었다. 투표 1위의 신예에게는 가혹한 잣대를 대고 스타성이 검증된 인물에게는 꽃길만 깔아주는 이 노골적인 편파 판정은 스타 만들기를 위해 대중의 선택을 조작하는 행위와 다름없다. 악마의 편집과 스포일러, 마케팅, 인간 존엄성의 상실. MBN 제작진의 비윤리성은 편집실 안에서 더욱 잔인해진다. 4. 이른바 악마의 편집을 통해 출연자 간의 긴장감을 인위적으로 조장하고 특정 출연자를 마치 성격적 결함이 있는 것처럼 묘사하여 비난의 화살을 유도하는 행태는 도를 넘었다. 무엇보다 시청자들을 허탈하게 만든 것은 예고편을 통해 탈락자를 암시하거나 결과적 흐름을 노골적으로 노출한 스포일러 마케팅이다. 한 사람의 인생이 걸린 무대를 그저 시청률을 올리기 위한 낚시용 미끼로 전락시킨 것이다. 무대 위에서 생존을 걸고 싸우는 가수들의 진심 어린 눈물을 편집 기술의 부품으로 사용하는 그들에게서 동료 의식이나 예술에 대한 경의는 찾아볼 수 없다. 5. 꺾이지 않는 영혼. 강혜연이 남긴 진정한 현역의 품격. 불공정한 시스템의 희생양이 되어 무대를 떠났지만 역설적으로 이번 사태는 강혜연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진면목을 재확인시켜준 계기가 되었다.
화려한 아이돌 출신이라는 꼬리표 뒤에 가려져 있던 그녀의 피나는 노력과 트롯을 향한 진정성은 결코 편집으로 가릴 수 없는 것이었다. 강혜연은 탈락이 결정된 마지막 순간까지도 무너지지 않았다. 오히려 자신보다 앞서 나가는 동료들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자신을 지지해준 팬들을 향해 환한 미소를 지어 보였다. 추잡한 술수와 조작 의혹이 난무하는 현장 속에서도 그녀가 보여준 긍정적인 에너지와 자기관리 능력은 이 프로그램에서 가장 빛난 유일한 진실이었다. 방송사는 그녀의 점수를 깎아내릴 수 있었을지 몰라도 그녀가 쌓아올린 가수의 품격까지는 손댈 수 없었다. 결론: 현역가왕은 시청률이 아닌 사람을 향해야 한다. MBN 현역가왕3은 지금이라도 멈춰서서 스스로를 돌아봐야 한다. 현재의 방식은 시청자를 속이고 가수의 꿈을 훔치는 명백한 기만 행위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영속성은 일시적인 시청률이 아니라 대중이 납득할 수 있는 투명한 경쟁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제작진은 강혜연, 빈서양을 비롯해 시스템의 피해자가 된 모든 출연자에게 고개 숙여 사과해야 한다. 또한 논란을 상업적으로 이용하는 독이 든 성배인 노이즈 마케팅을 즉각 중단하고 다시는 무대 뒤에 보이지 않는 손익 결과를 뒤바꾸는 일이 없도록 철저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 대중이 보고 싶은 것은 제작진의 쇼가 아니라 가수의 무대다. 조작된 감동은 결국 외면받기 마련이다. MBN이 진심으로 트롯의 미래를 걱정한다면 이제라도 재능과 공정이라는 기본 원칙 위에서 다시 시작해야 할 것이다. 강혜연 가수의 새로운 도약을 전폭적으로 지지하며 다시는 권력의 횡포 앞에 예술가의 꿈이 눈물 짓는 일이 없기를 강력히 촉구한다.